파워풀한 수학자 김영인 선생님과 공동 저자인 김승태입니다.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는 어 제가 현장에서 많은 학생들이 수행평가를 하기 위해서 곤란을 겪는 것을 많이 봤는데 어 뭐 인터넷을 뒤지거나 도서관을 갔는데 그 합당한 자료들이 없어갖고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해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수행평가에 꼭 필요한 책이 반드시 있어야겠다 싶어서 그 각 연도별로 어느 수학자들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어, 에피소드나 이야기들을 이렇게 한 권으로 쫙 모아왔습니다. 그래서 그게 아마 이 책의 집필 계기고, 어, 그 다음으로서 이 책이 필요한 학생들은 아마 수학을 적으로 하는 모든 학생들이 이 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왜, 왜 그러냐면, 야, 이, 이런 내가 싫어하는 이런 수학을 누가 만들었을까 하면 이 책을 읽게 되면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수학을 만든 사람들이, 수학자들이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찾아보면 어, 누가 이런 수학을 만들었을까에 대한 해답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욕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알고 욕을 해야 될 듯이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어, 이론들은 지금 우리 책에 실려있는 고, 고 한 이십몇 명의 그 수학자들이 우리 교과서를 구사하는데 어, 이바지했던 수학자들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책이 꼭 필요한 학생들은 수학을 싫어하는 학생들이 에게도 필요하고, 또 수학을 좋아서 어, 교과서를 만든 수학자들은 과연 누구일까라고 궁금증을 갖는 학생들도 필요하고, 아무쪼록 어, 싫어하든 좋아하든 간에 어, 좀 더 많은 학생들에게 이 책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면서 어, 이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.